그렇죠. 정원이 얼굴 이제 돌려야지 썸네일이 되는데요. 정원이 아직 머리가 좀 들리고 있지 않죠? 자, 펴보시면 되고요. 켜시는 동안 잠깐 얘기 좀 합시다. 자, 우리 중앙고 이미 스타트했으니까 알겠지만 저희는요 내신에 있어서 기본적인 단어와 거기에 대한 해석은 기본 디폴트 값으로 갖고 갈게요. 자, 여기다 제가 문법을 하나도 안 빼놓고 싹 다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 단어라든가 해석 문제, 내용 문제라든가 문법까지 좀 틀리지 말아보자가 내신을 하는 목적입니다. 내신은 누가 누가 더 꼼꼼하냐의 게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해보셔야 돼요. 그죠? 대략 해석할 수 있다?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갖다가 조금 디테일하게 물어보면 틀리는 게 많기 때문에 그런 거 체크하자고 이렇게 힘든데도 불러놓은 거예요. 그죠? 자, 가보도록 하죠. 본문 1, 2까지 오늘 가도록 하겠습니다. 1, 2 끝나자마자 우리 얘들 7시 반에 와서 미리 하고 열심히 하고 있었거든. 좀 미리 가시고 세 분은 저랑 얘기 좀 하고. 자, 갑시다. Miss Lee walked into her classroom. 자, 우리 리시 아줌마가, 리시 아줌마, 이 아줌마가 자, walked into 걸어 들어왔습니다. 그녀의 수업으로 또박또박 걸어 들어왔는데 자, 쫓아와짐을 당한 거예요. 그죠? 쫓아와짐 당한 거니까 우리가 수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과거 분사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죠? 자, 내용 있는데 보셔도 되고 뒤쪽에 쓰셔도 돼요. 그죠? 뒤에 쓰기 좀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자, 큰 어떤 소년이 한 명 뛰어들어옵니다. 자, she's said. 그녀가 이렇게 얘기하죠. 자, 뭐라고 얘기합니까? We have a new student today. 오늘 새로운 학생이 한 마리 우리 들어왔다. 한 마리 들어왔다 이거. 새로운 학생이 들어왔어. 자, say hello. 안녕! 이라고 얘기하렴이라고. 자, 이렇게 우리가 명령한 갑자기 동원 참치가 나오는 것은 명령과 청유하는 거라 했어요. 그죠? 안녕이라고 하렴 미카엘이야 라고 얘기합니다. She wrote. 자, 그리고 그녀는 쓰죠. 뭐라고 씁니까? 페름이라고 씁니다. 나도 모르는 동네예요. On the board. 칠판에다가 페름이라고 씁니다. This is where, 이곳이 바로 그곳이다. 자, this라는 주어, is라는 동사 다음에 워낙 보어의 자리예요. 그죠? 근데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들어오는 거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간접 의문문. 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명사 대신에 문장 쓰는 것 중에 하나 간접 의문문 체크. 순서 중요합니다. 자, 여기가 바로 미카엘의 이 새끼가 온 곳이다. Does anyone know? 누구 아는 사람 없는가? Where this is? 다시 한 번만 얘기합시다. Anyone know? 아는 사람 없니? 누가 아는 사람 없어? 무엇을 자리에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잡혔죠. 간접 의문 이렇게 양쪽 하나씩 잡아놓으면 되겠어요. 그죠?
A voice from the back said, 저 뒤로부터 이야기, 그죠? 저 뒤로부터의 항상 중요한 문제예요. 자, 이 목소리가 said 이렇게 얘기합니다. In a beauty salon. 그래서 페름, 파마인가, 펌인가, 미용실이요. 이렇게. A few students, 자, 몇몇 학생들이 말이죠. 자, few는 우리가 셀 수 있는 친구들 얘기예요. 그죠, 환이야? 그래서 뒤에 students는 셀 수 있는 가산명사예요. 만약 못 셌다면 little이에요. 그죠? 우리 중학교 때 했던 거 몇몇 학생들이 웃습니다. 자, 수미 answered. 항상 수미. 수미 알죠? 간장게장. 미안합니다. 미쳐서 그래요. 오늘 14번째거든요. 자, 수미. 수미. 아, 진짜 14번째예요. 자, 수미가 대답합니다. Confidently. 자, 이 정도는 알아둡시다. 아, 단어부터 자신감 있게. 그죠? 수미요. 태인가 자신감 있게 대답하고 웃어. 자신감 있게. It's in Russia. 수아슈아. 러시아에 있는 곳이에요, 그죠? 라고 얘기합니다. 수미와 이왕 온 것을 이렇게 갑시다. 그죠? 수미는요 was one 한 명이었습니다. Of the smartest 가장 똑똑한 한 명, 사람 중에 한 명, 정원인가? 자, 가장 똑똑한 사람 학생 중에 한 명이었어요. In the class 우리 수업에서요. 수미 짱이었어. Oh, man. 자, 가봅시다. 저는 바로바로 넘어갈 겁니다. 자, 아, 뭐, 이 정도야 기본적이잖아. 이거 중앙여고 학생들 뭐 이거 훌륭한데 뭐 보이나, 그죠? 훌륭하잖아. 자, that's right. 올바르군요. 맞아요. 라고 Mikhail's family is from Russia. 미카엘의 가족은요. 미카엘의 자, 뭐뭐의라는 소리예요. 그죠? 가족은 말이야 is from Russia. 러시아로부터 왔지롱. 러시아로부터 왔지롱. He doesn't speak Korean well. 근데 왜 왔어 이 새끼야? 그죠? 자, 그는요 doesn't speak. 자, 우리 잘 못해요. 잘 못합니다. 뭘 잘 못합니까? Korean 한글 잘 한국말 몰라요. 한국을 잘 못해요. 이렇게 들어오면 요새 어떻게 충북고등학교에도 외국 학생 있습니까? 있어. 한국말 잘 못해요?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 잘 모르겠어. 너 설마 또 은우 보고 외국 사람 아니죠. 중앙여고에 있습니까? 잘 모르겠어. 그냥 옛날 일신여고 있었어. 일신여고 실제로 애들 막 저기 스페인인가요 하고 애들 모르겠더만 가끔 올 때도 있습니다. 미쳐갖고. 자, let's help. Let's help 동사 원형. 자, 그를 도와줍시다. 근데 잠깐 어법 체크하자 했으니까 help는 무슨 동사라 했어요? 준사역 동사라고 불렀어요. 그죠? 그래서 목적어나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요거 하나 체크. 됐죠? 이렇게 환기시키고 합시다. 자, 우리 도움을 줍시다. 그가 feel at home, 집처럼 느껴지게. 어떻게 집처럼 느껴지겠어요? 이게 불곰국에서 왔는데요. 더 뒤지겠는데요. 자, are there any empty seats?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자, there는 아무 뜻도 없는 거예요. 그죠? 선생님 여기 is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그럼 얘는 뭐라 그랬어요? 유도부사 이렇게 불렀어요. 그죠? 유도부사니까 실제 주어는 in 꽝! 여기 뒤에가 주어라 했어요. 그죠? 남는 좌석들 없나요? 좌석들이라 그랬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are 들어가 있는 거예요.
됐습니까? 이렇게 가야 돼요. 자, 어디 뭐 남는 좌석들 없습니까? 이렇게. 자, 한번 배웠으면 써먹어 봐야죠, 그죠? 이런 게 유도부사예요. 잉, 꽝! 여기 있는 거야. 자, a few empty seats. 어이구야, 몇몇 남는 자리들이 있었어요. 남는 자리 여러 개 있네. Were 이렇게 잡는 거라고. 자, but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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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ne said. 그 누구도 얘기하지 않습니다. Anything. 자, 아무것도 얘기하지 않아요. 선생님, 왜 any입니까? 앞에 no라는 부정어 있어서 anything 거야. 그죠? 긍정이었으면 something이었을 거야. 근데 절대 쓰면 안 되는 거 이렇게 쓰면 안 돼요. No one said nothing 쓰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죠? Nothing 쓰는 순간 부정의 부정은 강한 긍정이 돼요. 말 겁나 많이 한 거예요. 됐죠? 알겠죠? No anything. 자, 이렇게 외우시면 좋아요. No와 any가 합쳐져야지만 nothing 되는 거야. 됐어요. <coughs> They didn't want to be bothered with helping the new student. 자, 그들은요, 그들, 다른 학생들 얘기하는 개싸가지들이죠. Didn't want, 원하질 않았습니다. 자, 잠깐만 지워놓고, 아직 위에 건 다 썼죠? 자, 암만 하더라도 저는 정확하게 하고 갈게요. 천천히 좀 갈게요, 얘들아. 자, 하나라도 안 빼놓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힘들어 뒤지겠는데, 그죠? 자, 갑시다. 어디 갔어, 엄마? 여기 있죠, 그죠? 자, they, 다시 여기부터 갑니다. 그들은 말이에요. Didn't want. 원하질 않았어요. 무엇을 원하지 않는지 안 나왔어요. 나 영어 선생님 잘하는 거야! 요거, 뭐뭐하는 것, 을을이에요. 그죠? 우리가 이런 걸 명사적 용법에, 자, 우리 목적어라고 불러요. 여기까지 좋다 이거예요. 여기까지 좋다 이거야. 자, 근데 보자. to부정사도 말이야. to 뒤에 어떻게 써서 be 플러스 pp 써서 뭘로 바꿀 수 있다? 수동형으로 바꿔줄 수가 있겠다까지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왜 그렇죠? Be bothered. 방해받기를, 방해 당하기를 원하지 않는 거예요. Be 플러스 pp 이런 거 시험에 잘 나오겠죠, 그죠? 여기다 그냥 bother 쓰면 가서 내가 방해하는 거예요, 그죠? 방해받길 원하지 않는 거, 방해 당하질 않는 거야. 자, with helping. 자, 뭐함으로써 전명구네요. 자, 새로운 학생을 도와줌으로써 방해 당하길, 방해받길 원하지 않았어요. 지호 yelled. 지호가 확 소리 질러버립니다. 지호 소리 질러요. There 저기 저기다 저기다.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자, 보니까 there 다음에 이거 뭐예요? is인 거예요, 은우야. 그죠? 아까 are였는데요. 자, 우리 복습하러 가요. 유도부사라니까요. 잉, 꽝! 여기요, 그죠? 실제 봐요. 뒤에 보니까 주어 an empty seat. 한 개죠, an이니까. 그래서 이땐 is인 거예요. 이해했어요, 선생님죠? 자, next to 준호. 준호 옆에. 준호 옆에 자리 하나 비었다. 하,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죠. 오케이, 알겠어. 미카엘, 미카엘, 마 새끼야, 임마. 어, 새끼, go sit. 가서 앉아, 임마. 라고 명령해 주시는 거예요. 명령하는 거예요.
Next to Juno over there. 저기 저 준호 옆에 가서 앉아라라고 said Miss Lee. Miss Lee 아줌마가 얘기합니다. 준호 gave. 준호가 <laughs> 이 새끼 많아. Gave 줬어요. 그죠? 줬어, 줬어. 뭘 줬어? 주는 거니까 이런 거 우리가 주는 거 무슨 동사 불렀어? 수여 동사 이렇게 불렀어요. 그죠? 누구에게? 지호에게요. 지호에게 준 거예요. 그죠? 근데 선생님 봐요. 뭘 줬습니까? 이거 을, 를이니까 이렇게 들어왔어요. 뭐뭐에게니까 이런 걸 간접 목적어, 을, 를을 직접 목적어라 했어요. 그죠? 선생님 stare 같은 경우에는요, glance와 거의 똑같이, gaze와 똑같이, 자, 이렇게 가서 see나 watch라는 뜻으로 본다 그랬어요. 근데 정확히 stare는요, 꼬라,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유튜브 미안해요. 째려보는 거예요. 그죠? 꼬라, 아, 알겠죠? 지호에게, 새끼 봐. 왜 지호가 지금 어떻게 했어? 아니, 준호 옆에 잘 있어요. 꼭 이런 새끼들이 있어요. 아, 힘들어, 아니야. 힘들어 죽겠다, 이거야. 자, 그럼 잠깐 stop. 자, 한 글자도 안 빼고 한다 했으니까, 자, 이런 걸 뭐뭐에게 무엇 무엇을 하다가 수여동사 몇 형식이라고 불러요? 사형식이라고 불러요. 요거 다시 뭐로 바꿀 수 있어요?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다 그랬어요. 그죠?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어요? Gave a stare 이렇게 쓴 다음에 아이고야, 그냥 지호 쓰면 안 되니까 어떻게 to 지호 이렇게 가면 되겠다. 나 서술형 틀리면 나 울어 진짜. 이렇게까지 했는데 삼형식 틀려놓으면 나 진짜 운다. 나 진짜 죽어버릴 거야 진짜. 어? 아, 죽진 않아요. 울 거야. 40대 남자가 울면 얼마나 추한지 모르죠? 개추해요. 고민 알겠습니까? 추한 꼴 보기 싫으면 틀리면 안 돼요, 서술형. 자, 내가 왜 이렇게 협박할까요? 이제부터 진짜 오늘 중요한 main focus가 나오거든요, 얘들아. Main focus가 나올 거예요. 이제 나온다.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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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미리 설명을 하고 들어오자. 여기서 자, 선생님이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봐요. 가정법이라는 걸 갖다가 두 글자로 하면 환희야 뭐라 했어요? 가정법 두 글자로 쓰면 가법하면 죽인다. 너 가정법 두 글자로 하면 뭐라 했어요? 구라지. <laughs> 한 글자로 하면 뭐라 했어요? 한 글자로 하면 뭐야? 뻥이죠. <laughs> 그러니까 가정법이라는 거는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몇 퍼센트예요? 빵 프로예요. 알겠습니까? 빵 프로. 가정법 근데 생각을 해봐요. 거짓말하는 거란 말이야. 거짓말을 갖다가 미래를 거짓말할 수 있어? 예를 들어서 환희, 야, 환희는 나중에 잘 커서 서울대학교를 갑니다. 그랬더니 막 갔더니 야, 뻥치지 마 이 새끼야. 이 새끼는 기본적인 개념이 없는 거죠. 아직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지? 서울대학교에 저 붕어빵 같은 거 팔러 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아직 모르는 거죠. 안 결정됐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거짓말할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죠. 현재 나한테 없는데 있다고 뻥치거나, 그죠? 과거에 나한테 없었는데 있었다고 뻥치거나, 그지? 현재에 대한 반대나 과거에 대한 반대밖에 거짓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이 개념을 이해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정법이라는 건 뭐랑 뭐가 있습니까? 현재 사실의 반대를 얘기할 수 있고, 자, 또 하나 과거 사실의 반대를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지금 야, 가정법을 얘기하는데 말이야. 실제로 영어로도 distorted tension이요. 약간 왜곡된 시제라고 부르는데요. 자, 왜 그러냐? 왜 가정법 얘기하는데 이거 봐요. 구라고 뻔이긴 한데 보면 생각을 해보라고. 예를 들어 상범이 범이가 너한테 진짜 진심으로 거짓말하는 거야. 그건 나쁘잖아요. 그죠? 사기꾼이야. 맞죠? 그죠? 범범. 그럴 리 없겠지 뭐. 아, 그렇지. 진심으로 하면 안 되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문장에 표시를 해줘야 돼. 나 지금 사실 뻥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반대예요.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표시를 냅니까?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를 자, 뭐라고 불러요? 나 사실 살짝 표시해 놓을게. 가정법 과거. 가정법에는 내가 과거를 써서 내가 지금 뻥치고 있다는 거 표시해 놓을게. 이렇게 하는 거야. 자, 하나 써볼게요. 이렇게 아무거나 써볼게. If I were, was도 안 써요. were 씁니다. 자, 그죠? 내가 부자라면, 그죠? 내가 부자라면, 자, 어떻게 합니까? I would, 그죠? 옆에 지금 태희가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I would hit 태희. 아, 태희야! 이러면 안 되겠지만 나쁜 나쁜 선생님이요. 자, 그러니까 봐요. 가정법에다가 뭐 썼어요? 과거 쓴 거예요. 자, 해석 어떻게 한다고요? 만일 내가 지금 부자라면, 자, would나 could나 might는 그냥 고정되어 있는 거야. 아무거나 쓰시면 되고요. 뜻대로. 뒤에는 못 쓰는 겁니까? 이렇게 동사 원형, 현재 갖다 쓰는 거예요. 그럼 자, 가정법을 갖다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해줄게. 외우는 건 최소긴 한데 얘는 외워줘야 돼. 어쩔 수 없어. 가정법은 특수용법이라. 자, 가정법에 과자를 썼으면 뒤에 가서 본동사절에는 현자로만 바꿔주는 겁니다. 여기에 과자 썼으니까 어떻게? 현자로 바꿨어요. 그죠? 보입니까? 자, 하나만 더 가볼게요. 그러면 자, 과거 사실에 반대로 어떻게? 하나 더 내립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해요. 가정법 과거 완료는 되게 간단해요. 정원아, 약간 말더듬이만 되면 됩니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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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말더듬이만 되면 돼요. 자, 말더듬이 갑시다. 자, if I had been a rich. 자, 해석하면 이런 거예요. 내가 만일 과거에 부자였었더라면, 그치, 말더듬이야. 그러면, 자, 근데 우리 좀 전에 배웠던 거 하자. I 자, 어떻게 해야 되겠어? 여기 어떻게 해야 돼? 자, 여기 뭐 썼어? 지금 가정법에 과거 완료 썼잖아, 그지? 위에 요거 하나만 기억해. 과자를 뭘로 바꾼다? 현재로 바꾼다. 여기 뭐 쓰면 되겠어? 현재 완료 갖다 쓰면 되는 거야. 됐습니까? 자, I would have hit 태희. 나 태희를 과거에 때릴 수 있었으면 되네요. 됐죠? 여기 과자를 갖다 뭘로 바꾼다? 현자로 바꾼다. 요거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요거 하나 기억, 요거 하나만 기억. 얘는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 얘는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 이렇게 해놓고 우리 미카엘한테 가봐요. 미카엘한테 가자. 중간에 여기까지 와서 쉬었다가 할 걱정하지 마. 자, 이해하는 게 중요해 나한테. If Mikhail had been, 자, 만일 미카엘 쌍년이 말이야, had been, 과거에 였어, 써, 써, 이 과거 얘기하는 거니까 과거에 여러분 과거 완료에 그죠? 뭐가였더라면 첫 번째 외국인 학생이었더라면 어디에 at the school 이 학교에서 첫 번째 학생이었더라면 he might, 자, might would, 자, 상관없다고 저기 써놨잖아. could, 그지? 자, 그럼 여기다 과거 완료 썼으니까 밑에 뭐 써야 돼? 현재 완료 써야겠어요. 그죠? 과거 사실에 맞는데 여기 현재 완료 보입니까? 이렇게.
그는 아마도 draw more attention, 더욱더 많은 집중도를 끌 수 있었을 텐데 from the other students, 다른 학생들로부터 말이요. 됐죠? 이런 걸 가정법 과거 완료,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요. 자, but 그러나 자, there was, there 뒤에 was인지 were인지 자, 이거 아까 배웠던 거네, 유도부사, 그죠? 자, 요시코, 요시코, 자, 이 새끼 봐라. 요시코가 한 마리잖아요, 그죠? From Japan, Japan. 자, in class 3, 3반에 우리 족발이 요시코 님께서도 계셨고요. And Terry, oh man, 테리도 있어요. 테리 새끼요. 테리가 있습니다. From New Zealand. 오케이. 우리 하카축구 있는 테리, 뉴질랜드로부터 이 테리도 8반에 있었어요. 됐습니까? 자, 테리 뭐 주어 아니고 명사네요. Even Miss Lee's class, 심지어 미스 린의 수업에도 말이야, was very multicultural. Multicultural, multi 상관없습니다. 멀티 뛴다 그러죠. 굉장히 다문화였습니다. 이렇게 다문화였습니다. 됐죠? 어렵지 않죠? 자, there were, 자, 또 이 were 잡혔어요. 끝까지 끝까지 할 거야. Several, seven과 eight 합친 거라 했어요. 그죠? 그래서 몇몇의 학생들이 존재했습니다. 됐습니까? 몇몇의 학생들이 존재했어요. Whose mothers and fathers were from countries other than Korea. 잠깐 stop. 썼던 것들 체크하면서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들 중학교 때 배웠던 어법을 확인한다고 생각해 주세요. 자, whose 같은 경우에는 무슨 뜻이라서 뭐뭐의를 갖고 있었어요. 그죠? 생각납니까? whose는 우리가 뭐라 불렀죠? 소유격 관계 대명사 이렇게 불렀어요. 그죠? 워낙 several students, mothers or father 이렇게 들어와 있을 거야. 그죠? 얘를 지워준 거란 말이야. 뭐뭐 의를 대신하고 있다. 그지? 자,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선행사와 상관없이 사람인지 아닌지와 상관없이 of which나 whose 아무거나 갖다 써도 상관없다 그랬어요. 그죠? 하지만 절대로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앞에 전치사의 뜻이 있기 때문에 that을 쓸 수가 없어요. 계속적 용법처럼 that 쓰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됐죠? 해석은 뭐라고요? 그들의 이렇게 그 학생들의 엄마와 아빠들은 말이에요. Were 자, 왔습니다. From countries 어디로부터? 국가들로부터 왔네요. Other than, other than except와 똑같은 거야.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 한국을 제외하고 다른 곳으로부터 온 부모님들이 계셨던 거예요. 이해했습니까? 자, 많이 안 한 것 같지만 생각보다 상당 부분을 지금 해결해내고 있는 거고요. 자, 우리 자, 지금까지 했던 거 잠깐 한 5분에서 10분 정도만 정확하게 복습을 해놓고 그 다음에 뒤에 거 다시 한번 가정법 과거 완료와 나머지 거 체크하면서.